하나님 편에서 싸우는 과테말라의 여성 시장, 쟈네스 오르도녜. 암투를 벌이는 카르텔과 질병, 그리고 빈곤 가운데서 과테말라의 그리스도인 시장인 쟈네스 오르도네는 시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 하나님 편에서 싸우고 있다. 소위 중앙아메리카의 북부 삼각지대의 온두라스, 엘살바도르, 과테말라는 폭력의 삼원을 형성한다. 이 지역의 살인율은 전쟁을 치르고 있는 대부분의 지역보다 높다. 갱단과 카르텔, 그리고 자경단은 자신들의 뜻을 따르도록 사람들에게 강요하고 경찰을 매수, 조종하며 정기적으로 일반 시민들을 위협한다. 이 폭력지대 한가운데 인구 약 육천 명의 도시 산크리스토발 아카사과슬란이 그림과 같이 고요한 오아시스처럼 존재한다. 이곳이 다른 지역과 다른 이유는 그리스도인 여성 시장인 쟈네스 오르도네가 주변 지역에 만연해 있는 폭력과 폭동으로부터 자유로운 도시를 유지하려는 사명을 갖고 주민들과 함께 노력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저를 이곳에 세우셨어요. 이곳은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라고 쿠바 출신 의사인 에드아르도 가요는 말한다. 오르도네는 더 나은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그를 이 도시로 불렀다. 우리에겐 사람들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우리는 사랑으로 그 일을 행합니다. 시장님은 놀라운 환경을 만들어냈습니다. 주민들을 보호하고 돌보려는 오르도네의 동기는 바로 그녀의 믿음에서 비롯된다. 하나님이 저를 이 자리에 세우셨고 나의 사람들을 섬기고 그들의 삶을 개선하려는 사랑과 열망을 주셨어요. 라고 그녀는 말한다. 매우 개인적인 헌신. 과테말라 시티의 약 두 시간 거리에 있는 이 지역은 실업률이 높은 작은 도시와 큰 농촌 지역을 포함하고 있다. 이것은 곧 빈곤이 너무 흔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오르도네는 큰 비전을 갖고 있으며 이미 건강과 교육, 위생을 개선하고 깨끗한 물을 공급하기 위해 큰 발걸음을 내딛었다. 이 작은 마을은 이제 과테말라에서 문맹률이 영 퍼센트인 유일한 곳이기도 하다.
쟈네스 시장은 그녀는 이렇게 불리는 걸 좋아한다. 정기적으로 도시를 걸어다니며 시민들의 소식이나 의견을 듣기 위해 멈출 때 남녀노소의 포옹을 받는다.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을 알고 있고 그들도 저를 알죠. 우리는 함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갑니다. 어떻게 그렇게 지치지 않고 일할 수 있냐는 질문을 받을 때면 그녀는 단순히 이렇게 대답한다. 하나님께서 제게 힘을 주십니다. 일시적인 실명을 통해 소명을 받다. 젊은 시절 자신이 살던 작은 마을을 떠나고 싶었던 오르도네는 결국 수도인 과테말라 시티로 갔다. 하지만 오늘날 그녀는 의미 있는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하나님은 그분의 계획을 갖고 계시죠. 학업을 마친 후 그녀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 교사인 사무엘 아로요와 결혼을 한다. 오르도네가 시장직을 맡게 된 과정 또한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그녀는 말한다. 그녀가 셋째 아이를 임신했을 때 일시적으로 시력을 잃었다. 시신경을 압박하는 붓기로 인해 시력을 잃게 되었죠. 마을 사람들이 제 상태를 알고 와서는 저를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 사랑과 응원의 물결이 너무 커서 저는 압도되었습니다. 저는 이 사람들에게 이것을 갚을 방법을 찾겠다고 맹세했어요. 라고 오르도네는 말한다. 출산을 한 후 시력의 대부분이 돌아왔고 그녀는 시의회에서 일을 하게 되었다. 저는 우리 시의 사람들을 돕고 싶었어요. 시장이 될 생각은 없었죠. 이천칠 년 당시의 시장이 재선을 위해 출마했을 때 그녀는 그의 선거운동을 도왔다. 선거를 몇 주 앞두고 이웃마을을 방문한 그가 살해당했다. 오르도네는 이렇게 회상한다. 우리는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리고는 산크리스토발 아카스가슬란의 사람들이 자신들의 후보가 되어달라고 제게 요청했을 땐 전 충격을 받았죠. 사무엘과 저는 기도하고 그에 관해 숙고했습니다. 그건 쉬운 일이 아닐 뿐더러 위험한 일이라는 걸 저는 알고 있었어요. 생명의 위험과 하나님의 보호 사이에서. 그 지역의 실업은 안보와 마찬가지로 주요 문제이다. 과테말라에 있는 어떤 도시의 시장이 된다는 건 지역의 통제권을 쥐려고 끊임없이 경쟁하는 범죄 조직과 카르텔의 표적이 됨을 의미한다.
산크리스토발 아카사가슬란에 있는 오르도네와 그녀의 남편이 사는 집은 총알이 뚫고 간 구멍이 가득하다. 오늘날 시내를 돌아다닐 때 그녀는 항상 무장한 보안팀과 동행한다. 그러나 그녀는 궁극적인 보호와 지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걸 강조한다. 저와 시민 모두는 이걸 알고 있어요. 만약 우리가 성공한다면 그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분이 우리를 축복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그녀는 말한다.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좋은 것의 원천임을 결코 잊지 않아야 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